짠! 저는 지금 오이도를 갑니다. 우! <laughs> 아, 지금 시각 9시 23분. 저 9시에 퇴근해가지고 집 후딱 와가지고 지금 오이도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도착하면은 10시 10분이어서 후딱 조개구이를 먹을 건데 왜 갑자기 급발진으로 가냐면요. 오늘 날씨가 진짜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추운 겨울이니까 갑자기 조개가 땡기는 거죠. 그래서 그냥 급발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J인데 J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J 호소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오이 오이 오이도.
대박 추워.
대박.
아니, 추운 것도 추운 건데 야식이 먹고 싶은데 살이 찌니까 막 이렇게 약간 분위기도 낼 겸 뭔가 약간 살 안 찌는 야식이 뭐가 있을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개구이. 근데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제육 같은데?
그래?
응, 떡볶이.
썸네일.
불이 진짜 세다. 대박이야, 대박. 자, 한번 먹어봅니다. 짠, 조개. 맛있다.
맛있어?
응, 먹고 이제 한 바퀴 보고 가자. 봐라. 조개 맛있어.
짤 것이요. 네, 맛이 좋아? 네.
조개 칼로리 볼까?
100g에 80칼로리. 완전 매우 낮은데?
그게 저칼로리.
100g 이거 먹어야지 100g 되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이거 좀 챙겨. 짠, 굴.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굴 너무 좋아, 굴. 굴 너무 좋아. 어?
심지어 굴 얘기를 최근에 엄청 많이 했잖아.
응.
어, 폈구나.
응. 와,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응. 대박.
대박이야?
음. 음. 근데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조개구이는 안에 돌 같은 게 있잖아, 항상.
모래 집이 있지.
그래서 돌 맛이 나? 아니, 돌 느낌이 나는 거야?
그치야?
이거는 뭐지?
꼬막?
꼬막. 이거 봐, 꼬막. 대박.
맛있어?
음. 음. 이건 뭘까, 오빠?
완자.
완자, 맞아.
어때, 맛?
완전 맛있어.
맛있어?
떡볶이는 양심상 안 먹을 거야?
먹어.
떡. 너무 맛있어. 근데 굴이 왠지 레전드인데?
굴 진짜 맛있더라.
그니까. 고기 하나 먹어볼까?
우리 은지는 편하게 먹기에는.
고기, 이런 제육 같은 것도 나오네요. 맛있다.
맛있어? 이게 관,
아, 조개 이렇게 맛있다고? 여기 찍어서? 조개. 딱. 근데 모래가 너무 많아.
응?
안에 모래가 너무 많아.
물에 많아?
근데 맛있어. 원래 조개구이가 이러잖아, 뭐.
음!
맛있어.
어, 뭐야, 맛있다. 아, 요거야?
이거야.
전복. 전복은 못 찍어 먹지? 그냥 먹나?
초장?
초장 아주 조금.
새우는 치즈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치즈. 짠. 치즈. 치즈 가리비. 이게 훨씬 맛있는데?
나 별로 안 좋아.
아, 귀여워. 됐다. 두 번째 야키니쿠로. 완전 폐인.
야, 이거는
세안이가 스승님과 이제 대결을 하려 하는데 연습을 해야 된대요. 저번에 간장게장, 무한리필, 본인 피셜, 본인이 이겼다, 이런 말 하고 있거든요.
<laughs> 100% 이겼지.
스승님 들리시죠? 자, 한번 이제 야끼니쿠 한번 야니랑도 한 번만 대결해주세요. 야니 그리고 오늘 대결하기 위해서 연습 시작합니다.
시간이야?
1시간 반, 90분이야. 근데 이게 그때 난 진짜 토 나오는 줄 알았어, 사실. 짠. 저는 고기 시킴. 맛있어. 집이니까. 야, 고기 진짜 맛있어.
음,
자, 소금 이번엔.
음,
와사비 이빨.
음,
아, 근데 나 그때 여기다가 비빔밥을 먹은 적이 있거든?
음.
근데 진짜 맛있었어. 여기다 비빔밥 먹었을 때.
거기다 비빔밥을 어떻게 먹어?
여기 돌솥 비빔밥이 있어. 우리 진짜 장난 아니었어. 우리 진짜 무섭게 먹었었어, 그때.
음,
그냥 나왔어요.
근데 쭈꾸미는 그런 거다. 자, 한번 이게 우동면인데 냉면이라고 하거든요. 자, 레몬 냉면이야 와중에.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와사비 너무 매워. 매워.